오늘은 국부론의 서론에 대해서 말씀을 드릴 건데요. 자, 국부론 책을 딱 펼치면은 그 맨 앞에 그 인트로가 있습니다. 책 전체를 통해서 하고 싶은 얘기를 좀 너무 잘 요약을 해 놓은 면이 있어요. 그 중에서도 저는 이제 핵심적인 두 가지 문장을 꼽아 봤는데요. 자, 첫 번째가 이겁니다. 그냥 다짜고짜 이렇게 시작을 해요. 문장이. The annual labor of every nation is a fund which originally supplies it with all the necessaries and conveniences of life, which it annually consumes and which consists always either in the immediate produce of the labor or in what is purchased with that produce from other nations. 어느 한 국가에서 어느 한 해 동안 지금 이 주제가 어떤 개인의 부를 논하는 게 아니라 어떤 국가의 부를 논하는 국부론이기 때문에 이제 국가를 얘기한 거고, 한 해라는 것은 뭐 옛날, 지금도 그렇지만은 옛날에는 어떤 경제의 가장 기반이 되는 것이 농업이기 때문에 농업은 한 해를 기준으로 할 수밖에 없는 생산 활동이기 때문에 한 해가 기준이 되는 것 같아요. 뭐 이거를 굳이 뭐 한 해에 대해서 뭐 그 말을 가지고 뭐 굳이 뭐 한 해냐, 어떤 거는 그냥 한 달 단위로 생산하고 소비하는 것들도 있는데 뭐 이렇게 따질 이유는 없는 것 같고요. 어떤 개념적인 것을 이해를 해야죠. 어느 한 국가에서 어느 한 해 동안 노동한 것은, 이게 뭐 전부 핵심적인 말들이라, 그 한 해 동안 소비하는 필요나 편의의 원천이다. 자, 요 필요나 편의라는 표현은 아담 스미스가 계속 그 국부론 전체를 통해서 그 반복해서 쓰고 있는 상용구 같은 거예요. 원문은 the necessaries and conveniences 인데, 요런 게 이제 그 놀라운 거예요. 그 아담 스미스가 마치 시를 짓듯이 어떤 단어, 시를 짓는 사람들은 그 단어를 가장 적절하고 가장 예쁘고 가장 그 단어, 시라는 게 그 말장난이잖아요. 말장난인데 어떤 상황에 어떤 단어를 가장 적합한 단어를 잘 뽑아내어서 사람들에게 굉장히 짧은 말로 확 와닿게 하는 그런 작업이 이제 시를 짓는 작업인데, 아담 스미스는 이 긴 글을 쓰면서 1000페이지에 달하는 국부론을 쓰면서도 이런 것들이 아주 사람을 확 잡는 면이 있어요. 그렇죠?
우리가 생산하는 것들은 necessary만 생산하는 것이 아니에요. 우리가 필요로 하는 것들은 어떤 생필품들이 있고 살아가기 위해서 필요한 생필품들이 있고 또 한편으로는 conveniences가 있어요. All the necessities and conveniences of life. 살아가는데 필요한 모든 필요한 것들과 편의에 필요한 것들을 생산하고 소비하는 것이 곧 경제의 전부이고 원천이고 그렇습니다. <clears throat> 그것들은 노동을 통해 직접 생산하거나 다른 나라에서 생산한 것을 사오거나 하여 조달한다. 너무너무 당연한 말인데 어떤 그 당연한 해는 당연히 뜨지만 이 해가 뜨는 원리에 대해서는 꽤 한참이 지난 다음에 알았어요. 지금 경제적인 관점에서, 경제학적인 관점에서도 그래요. 너무너무 당연한 얘기들이지만 이런 어떤 분석적인 사고를 통해서 보다 더 잘 정책을 세우고 제도를 세워서 조금 더 노동한 것이 소비하는데 적절히 들어가도록 하자 하는데 이 책의 목적이 있지 않을까. 뭐 쓰신 분이야 그렇게 목적하지 않고 썼더라도 이 후대에는 이런 쓰신 분의 그런 지혜를 발판 삼아 더 좋은 제도를 만들어 또 더 좋은 체계를 만들어서 기왕이면 노동한 것이 적절히 소비되도록 또는 적절한 곳에 소비될 수 있도록 노동을 해서 우리의 노동이 헛되이 버려지지 않고 노동한 만큼 더 잘 누리고 우리가 필요한 것들은, 우리가 살아가는 데 필요한 것들은 노동을 통해 직접 생산할 수도 있고 우리가 생산한 것을 다른 나라에서 다른 나라와 서로 맞바꾸어서 필요한 것을 조달합니다. 문제는 이 생산물은 우리의 필요에 상응해서 늘 필요한 만큼 조달되는 것이 아니라 어떤 때는 충분하고 어떤 때는 모자라고 또 어떤 나라는 충분하고 어떤 나라는 모자라고 합니다. 즉, 잘 사는 나라는 우리가 필요한 것들을 충분히 조달을 할 수 있는 나라고 못 사는 나라는 우리가 필요한 것들을 충분히 조달하지 못하는 경우입니다. 일단 기본적으로 생각해 볼 것이, 자, 먹고 사는데 가장 필요한 쌀. 옛날 기준으로 보면은 일단은 의식주 문제가 가장 시급했잖아요. 쌀과 옷과 집이 원하면 원하는 대로 구할 수 있느냐.
내가 하루 세 끼 밥을 먹고 싶은데 이 세 끼 밥을 먹을 수 있느냐? 세 끼 밥을 먹고자 하는 소비 욕구를 충족시켜 줄 수 있느냐? 잘 사는 나라죠. 옛날에는 일단 그것만 놓고 보자고요. 옛날에는 잘 사는 나라죠. 그게 세 끼 밥을, 쌀밥을 먹고 싶은데 세 끼를 먹을래야 먹을 수가 없다. 대부분의 사람은 못 먹는다. 모자란 거죠. 가난한 나라죠. 쌀에만 비유할 게 아니라, 자, 나는 스포츠카를 갖고 싶은데 스포츠카를 지금 여력으로는 못 가진다. 아, 난 스포츠카 정도는 뭐 충분히 언제든지 살 수 있어. 잘 사는 나라죠. 생산물은 충분하거나 혹은 모자라거나 하는데 이것이 바로 잘 사는 나라와 못 사는 나라, 그리고 개인 부자와 가난한 자를 나누는 겁니다. 근데 어떻게 하면 부자가 되고 어떻게 하면 가난해지는가? 개인은 여기서 일단 논외로 치고 국가를 기준으로 봤을 적에는 첫째, 기술, 기능, 판단이 적절한지의 여부. 둘째, 생산인구 대비 비생산인구의 비율. 이것에 따라 부자가 되거나 가난해지거나 합니다. 기술, 기능, 판단을 원문에서는 skill, dexterity, and judgment라고 했어요. 스킬이라는 것은 가령 예를 들어서 농사를 짓는데 낫질을 한다. 낫질을 할 수 있느냐 없느냐. 이게 스킬입니다. Dexterity는 낫질을 빨리 하는 거. 손의 숙련도를 얘기하는 거예요. 빨라지는 거, 작업이 빨라지는 거. 그 다음 저지먼트, 판단이죠. <clears throat> 뭐 농사를 짓는데 아, 오늘 시점에 낫질을 해야 되겠다. 내지는 아, 이거 며칠 더 있다 낫질을 해야 되겠다. 며칠 더 있다가 낫질을 하다가 갑자기 홍수가 나가지고 벼가 다 쓰러지는 경우도 있고 그러면은 또 망하죠. 어떤 이런 판단들 중요하죠. 이런 것들에 따라서 부자가 되거나 가난해지고요. 또 하나는 생산인구 대비 비생산인구의 비율입니다. 아버지 혼자 벌어서 다섯 식구가 먹고 사는 거랑 엄마랑 아버지가 같이 벌어서 다섯 식구가 먹고 사는 거랑 자식들까지 같이 다섯이 벌어서 다섯이 먹고 사는 거랑 어느 집이 가장 잘 살까요? 자, 어떤 표를 만들어 봤어요. 어떤 나라에 10명의 사람이 살고 있다고 가정합시다. 인구수가 10명이에요. 그 나라에는 직업이 농부가 있고 공무원도 있어요. 군인도 있어야죠. 자, 생산량으로 따지면은 농부가 1년에 100가마를, 쌀 100가마를 생산한다고 봅시다. 공무원은 생산량이 없어요. 군인도 없어요. 농부가 생산한 거 가지고 먹고 사는 거예요. 자, 이 10명의 직업은 어떤 비율로 구성이 되어야 되나? 농부 반드시 있어야죠. 자, 농부가 10명이다. 10명이다. 그럼 생산량은 10명이서 1000가마를 생산을 해서 10명이 나눠 먹으면 1인당 100가마씩 나눠 먹으면 돼요. 하지만 이 사회에는 공무원도 반드시 필요하다. 그래서 나눠 먹어야 된다. 한 명이 공무원으로 됨으로 해가지고 이 사람은 생산량이 제로가 됐지만 이 사람하고도 공무원하고도 나눠 먹어야 돼요. 900가마를 생산해서 10명이 나눠 먹으니까 1인당 90가마씩을 소비해서 먹을 수 있어요. 그러니까 이전에 100가마를 생산해서 100가마를 먹던 시절에는 떡도 해 먹을 수 있었는데 떡은 못 해 먹게 된 거죠, 이제. 자, 근데 외부의 적으로부터 늘 시달림을 받아요. 그래서 군인도 따로 둬요. 그래서 농부 8명이 800가마를 생산해서 이 공무원과 군인들까지 먹여 살림으로 인해서 1인당 80가마밖에 소비를 못하게 됐어요. 이제 겨우 먹고 살게 된 거예요. 자, 문제는 이 공무원이라는 관료 집단이 자꾸 자기네 조직을 늘려요. 정치인이라든가. 자, 너무 당연하죠. 700가마 생산해서 이 새로 공무원이 된 사람까지 먹여 살려야 돼요. 700가마 생산해서 10명이 나눠 가지니 70가마밖에 소비를 못하게 돼요. 궁핍해진 거죠. 농부가 10명이면 가장 많은 생산을 내고 많은 소비를 하고 잘 살 수 있게 된다. 하지만 국가는 농부만으로 구성되어서 살 수는 없다. 공무원이 있긴 해야 된다. 그리고 군인도 있어야 된다. 하지만 공무원과 군인의 비율은 최소화되어야 한다. 필요한 최소화되어야 한다. 자, 국가가 그 나라의 경제에 기여할 수 있는 유일한 방법은 업무 효율화를 통해서 동일한 서비스를 최소한의 공무원만 가지고 제공할 수 있어야 한다. 그러기 위해 노력해야 된다. 최소한의 군인만 가지고 안전을 도모해야 된다. 그러기 위해 노력해야 된다. 이것이 국가가 경제에 기여할 수 있는 유일한 방법입니다.